일어나니 비가 내리고 있다. 차 속에서 빗소리를 들으며 여유를 가졌다. 카페의 화장실이 재래식이다. 이제 상당히 적응이 되었다. 8시경 차 안에서 빵과 미숫가루로 가벼운 아침 식사를 하고 울란우데로 출발했다.
12시경 길가 카페에 주차하고 빵으로 점심을 먹었다. 시거제 커피포트로 1시간이나 걸려 물을 끓여 커피를 마셨다. 아무래도 이놈은 더 사용하기 힘들 것 같다. 울란우데로 다시 출발했다.
오후 5시 30분경 울란우데 레닌동산 광장에 주차했다. 세계에서 가장 큰 레닌 두상과 오페라 극장 및 분수를 구경하고 아이스크림을 사 먹으며 분수가 벤치에 앉아 쉬었다.
중앙시장으로 이동. 시장을 구경하고 저녁에 먹을 절인 돼지고기 한 덩어리를 샀다. 3,000원 정도로 아주 저렴하다.
정교회 성당을 구경하고 마을 공동수도에서 물도 보충했다. 차박지를 찾아 경기장 인근 강변공원으로 갔다. 셀렌가 강변 공터에 자리를 잡고 강변을 구경한 뒤 늦은 저녁을 먹고 쉬었다.
6시경에 일어나 울란우데 시내를 산책 겸 관광했다. 울란우데는 작은 도시라 걸어서 시내 투어가 가능하다. 어제 돌아본 중앙시장 주변으로 정교회 성당과 공원을 비롯 여러 건물을 구경했다. 건물과 공원이 예뻤다.
미역국 깍두기로 밥을 먹고 버스 정류소 식당에 있는 유료 화장실을 이용했다. 산책할 때 보아두었던 슈퍼마켓에서 빵과 요구르트, 바나나, 주스, 소시지, 계란 등 장을 보고 마을 공동수도에서 물도 채웠다. 이곳에는 골목마다 공동수도가 있어 여행자에게는 아주 편리하다.
10시 30분경 바이칼 호수로 출발. 2시간쯤 달리니 오른쪽으로 바이칼 호수가 나타났다. 바부스킨 마을을 통과해서 내려가니 러시아 가족이 승용차 위에 점심을 펼쳐놓고 식사하는 모습이 보인다. 우리도 차를 세우고 점심을 준비했다. 러시아 가족과는 서로 인사하고 먹을 것도 서로 나누었다.
오후 1시 30분경 바이칼 호수로 내려갔다. 눈앞에 수평선이 보이며 거대한 바이칼이 나타났다. 세계 최대 담수호다. 바이칼 호수 옆에 주차하여 자리를 잡았다. 바이칼이 선사하는 멋진 풍경에 감탄하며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오늘은 여기서 머무르기로 했다. 먼저 그늘막을 설치하고 햇볕이 너무 좋아 차 안에 물건들을 내어서 말렸다. 그리고 간이 식탁과 의자를 조립하고 커피를 끓여 비스킷과 함께 세팅했다. 가슴이 뛰었다. 여행을 떠날 때 꿈꾸던 장면을 지금 우리가 연출하고 있는 것이다.
사진을 찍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다. 인근에서 러시아 가족들이 일광욕과 수영을 하는 것이 보인다. 우리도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바이칼에서 평생 기억에 남을 샤워를 겸한 수영을 했다. 우리 민족의 시원지라며 봉우 선생께서 그렇게 와보고 싶어 했던 바이칼에 몸을 담근 것이다. 말 그대로 감개가 무량하다.
오후 5시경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양배추김치, 참치 미역국, 감자조림, 야채 볶음밥 등 요리를 하여 맛있게 저녁을 먹었다. 성능이 좋지 않은 러시아제 버너 하나로 오랜 시간 요리를 하는 바람을 보며 빨리 캠핑용 가스를 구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석양에 물든 바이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힘들지만 세상 순례를 나선 보람을 느꼈다.
바이칼 호수의 시베리아 횡단 기차가 하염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칸수를 아까 세어봤을 때 72개까지 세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깁니다. 와, 아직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이칼 호수의 저녁 8시 모습입니다. 이제 노을이 지려고 해요. 8시인데 10시까지도 환합니다. 우연찮게 찾아 들어온 바이칼호수 차박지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기 끝에 낚시하시는 분이 보이는데 화보 속 그림 같으네요. 네, 8시에 석양이 지려고 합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바이칼 호수의 석양 모습이. 저기는 러시아에서 열흘 동안 가깝게 있으면서 캠핑카를 못 봤는데 처음 본 캠핑카라서 확인해 봤더니 러시아 캠핑카가 아니었습니다. 외국에서 온 캠핑카였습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6시경 일어나니 비가 내리고 있다. 느긋하게 침상에서 여유를 가졌다.
7시 30분경 어제 해놓은 미역국과 양배추김치, 감자조림으로 아침 식사를 했다.
떠나기가 아쉽지만 바이칼은 오론섬에서 다시 만날 예정이라 9시경 이르쿠츠크로 출발했다. 길가에서 아주머니들이 파는 블루베리도 사 먹고 동네 공동수도에서 물통도 채웠다.
러시아에서는 이렇게 우물 비슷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울란우데에서는 동네 곳곳에 있었습니다. 물 구하는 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도로변 옆에도 물 구할 수 있습니다.
오후 1시 30분경 이르쿠츠크에 도착. 개척자 동상 앞에 차를 세우고 강변 산책로, 보고야블레니아 주연절 성당, 스파스카얀, 구세주 성당, 폴란드 성당, 키로프 광장 및 2차 대전 전몰자 추모, 꺼지지 않는 불, 모스크바 개선문 등을 구경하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강변에 앉아서 여유있게 쉬었다.
빨래를 해결하기 위해 중앙시장으로 이동하는데 퇴근 시간인지 시내 차량 정체가 심했다. 중앙시장 3층에 있는 빨래방을 찾아 3주간 밀린 빨래를 맡겼다. 중앙시장 주차장에서 한국인 여행자 4명을 만났다. 차를 가지고 러시아를 여행하는 우리가 신기한지 여러 가지를 물어보고 응원해 주었다. 잠시 뒤 중앙아시아인들로 보이는 불량자들이 약 종류를 팔려고 접근하였는데 위험을 감지하여 차를 다시 주차장 안으로 옮겨 가기를 기다리다 카잔성당으로 이동했다.
카잔 성당의 모양과 색상이 아주 특이하고 아름답다. 혼자 여행 중인 한국 여자를 만나 서로 사진을 찍어주었다. 중년의 여성이 혼자서 씩씩하게 여행하니 대단하다.
대형 쇼핑몰을 찾아가 캠핑용 둥근 프로판 가스캔을 찾았으나 캠핑 전문점에도 없다. 대신 코베아 부탄 가스버너가 있는데 가격이 5만원이 넘어 망설이다 포기했다. 중앙시장으로 급히 갔으나 약속한 7시를 10분쯤 넘겨 도착했다. 10분이라 설마 했는데 3층 매장 출입구가 잠겨있다. 이 10분 때문에 하루를 소비하는 엄청난 일이 기다리고 있는 줄도 모르고 편하게 내일 빨래를 찾기로 하고 돌아섰다.
시장 앞 패스트푸드점에서 커피와 만두를 먹고 와이파이로 카톡을 하고 쉬었다. 밤 9시경 박지로 찍어둔 경기장으로 가서 부족한 저녁을 빵으로 보충하고 쉬다가 잘 잤다.
3일 동안의 차박지 중 바이칼 호수는 잊을 수 없는 최고의 차박지였다. 돌아갈 때도 그곳에서 며칠간 머물렀으면 좋겠다. 3일간 총 934km를 이동했고 여행 경비는 모두 13만 2,660원을 지출했다.
이어지는 러시아 5편에서는 이르쿠츠크에서 태식이가 견인당한 사연과 바이칼호수 오론섬의 빨래판 도로 주행 체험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